호날두 이제 보이콧 사태가 아무래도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아예 사우디 리그에서 호날두의 미래, 지금 불확실한 지금 상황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호날두가 이제 결국에 사우디 리그가 불공평하다, 그래서 이제 나는 뛰지 못하겠다. 그 호날두가 이번에 알나스르에게 불만을 품게 된 이유가 벤제마가 알 이티하드에서 알 힐랄로 이적한 것이라는 정보를 입수했다. 비비씨는. 그리고 이제 이것이 결국에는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구단들을 운영하는 방식에 불만을 품었다. 왜 알나스르는 이렇게 지원을 안 해주냐? 알나스르, 알힐랄, 알이티하드, 알아흘리 이렇게 네 팀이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나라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벤제마는 알이티하드였는데 알힐랄로 국부펀드 안에 있는 팀들끼리 이적이 이루어졌고, 심지어 알힐랄이 우승 경쟁 팀인데 알힐랄 몰아주기 아니냐, 이런 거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사람들이 외부에서 봤을 때는 호날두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사우디가 그 네 개의 팀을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데 이게 그 내부에서 밀어주는 팀이 있구나, 이렇게 오해를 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런 얘기가 퍼지니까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차원에서 이렇게 호날두 발언에 반박 혹은 경고를 했어요. 어떤 거냐? 사우디 프로리그 안에 있는 모든 클럽들은 동일한 규칙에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된다. 이거는 매우 간단한 원칙이다. 그러니까 돈은 한 곳에서 관리하지만 각 구단별로 이사회, 임원진, 운영진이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선수 영입이나 지출 전략 이런 결정은 각 구단이 본인들이 받은 재정체계 내에서 내리는 결정이고, 그런 결정들은 우리가 균형과 지속 가능성을 생각을 하면서 맞추고 있다. 평등하게 적용되는 원칙이다. 그래서 호날두가 알나스르에 와서 구단에 헌신해 왔던 것은 알겠지만, 그리고 알나스르의 성장과 알나스르의 목표에 중요한 역할을 했겠지만, 아무리 중요한 선수라도 그 개인이 구단 운영 그리고 넘어서서 이제 사우디 리그의 결정에 개인이 영향을 끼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적 시장 자체가 각 구단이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사우디 국부 펀드가 이제 어떤 거였냐? 현재 이 사우디 국부 펀드가 중앙에서 일단 네 팀을 관리를 하잖아요. 알 나스르, 알 힐랄, 알 이티하드, 알 아흘리까지. 그런데 이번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네 팀에게 비슷한 금액을 줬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구단주는 이제 하나지만, 아, 국부 펀드가 있지만 여기에 이 네 팀에게 여기서 이제 무언가 한 팀을 밀어주는 게 아니라 일단 거의 비슷한 금액들을 네 팀에게 주고 너네가 알아서 써라, 아, 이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나스르는 어떻게 썼냐면 이적 시장에서 펠릭스, 코망 영입하는데 돈을 썼고, 여기에 받았던 이 예산에서 호날두와 재계약하는 과정에서 또 돈을 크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이적 시장에서 돈을 이미 알나스르는 많이 썼기 때문에 선수 영입 자금을 모두 써버려서 더 이상 쓸 수 있는 금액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그 결국에는 사우디 리그에서는 호날두가 연봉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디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그 각 구단이 받은 예산에서 호날두 연봉이 알나스르는 많이 나가니까 이적료를 못 쓰는 거다 라는 발언인 거죠. 아, 실제로 이제 알힐랄과 알나스르의 이적료 차이가 꽤 돼요. 알힐랄이 알나스르보다 많이 썼습니다. 호날두가 이제 이적한 다음에 이천오백만 유로 정도 썼거든요. 굉장히 많이 쓴 거죠, 차이가. 선수단 가치도 알힐랄이 알나스르보다 높아요. 알나스르가 그리고 이제 심지어 선수단 가치가 알이티하드나 알아흘리, 아, 이제 나라에서 관리하는 이 네 팀 중에 알나스르가 선수단 가치가 가장 낮습니다. 그만큼 이제 다른 팀들에 비해서 영입을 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호날두가 사우디 리그 연봉 일 등, 일 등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벤제마가 이번에 추가가 됐는데, 근데 알힐랄로 이적할 때 벤제마가 자유계약이었어요. 이적료가 발생을 안 해서 이번에 알힐랄이 연봉을 많이 줬고요. 벤제마가 이제 알힐랄로 가기 전에는 마레즈가 두 번째로 연봉이 높았는데 마레즈보다 호날두가 네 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알나스르에서 호날두가 연봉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알나스르가 전 세계에서 가장 연봉을 많이 주는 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지금 <laughs> 호날두가 알나스르를 지금 비판을 하는, 그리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를 비판을 하고 있는데, 생각을 해보면 호날두 자체가 연봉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이다. 작년 기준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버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루에 호날두는 구억을 번다고 알려져 있죠. 이것을 줄이면 사실은 알나스르는 영입을 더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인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그 벤제마 영입에서 호날두가 불만을 표시한 거잖아요. 벤제마를 왜 알힐랄은 영입할 수 있었냐? 그러니까 사우디 국부펀드, 그러니까 나라가 관리하는 건 칠십오 퍼센트만 소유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가 아니라. 대신에 요 백 퍼센트가 아니면 나머지 퍼센트의 이제 그 지분은 사우디 쪽에 돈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 그 벤제마가 영입할 때 어떤 그 상황이었냐면 알힐랄도 돈을 여기서 더 쓸 수가 없으니까 그 이십오 퍼센트에 있는 그 중에 구단을 소유하고 있는 그 사람 중에서 사비를 지출을 해서 투자를 더 한 거죠. 벤제마의 이적은 사우디 국부펀드의 돈에서 나온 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의 억만장자 투자자 알 왈리드 빈 탈랄 왕자, 물론 이제 이 사람도 어쨌든 왕자기 때문에 사우디 그 내의 사람이긴 하지만 이 왕자의 자금 지원으로 벤제마를 영입했다. 그리고 알나스르도 원하면 국부펀드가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 돈을 내서 영입을 하는 것은 가능하다. 아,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 쪽에서 보면 호날두가 이제 이야기한 것처럼 호날두 혼자 알나스르가 이제 너무 평등하지 않다, 아, 다른 팀들만 영입을 해준다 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 아, 나라가 투입하는 자금은 각 팀에 똑같다. 그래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쪽에서는 호날두에게 경고, 더 이상 이제 그런 리그 이미지를 해치는 아, 그런 <laughs> 일들을 하지 마라 라고 이제 경고를 한 거고, 호날두가 그래도 뭐 포르투갈로 돌아갔다, 경기를 당분간 안 나올 거다, 이런 수많은 얘기가 있었지만 하루에 구억씩 버는데 경기에 계속 안 나오는 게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호날두가 수요일 훈련에 복귀를 했다는 자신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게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훈련에는 복귀를 했고 다만 이 사우디 관계자들은 호날두가 알 이티하드와의 경기에 이번 주에 있는 경기에 출전할지 여부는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 근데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 지금 알 나스르가 알 힐랄하고 지금 승점 차이가 사 점 차이예요. 그리고 알 나스르가 한 경기를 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 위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를 이겨서 승점을 일 점으로 좁혀놔야 되죠. 그래서 이제 승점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호날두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인데, 몇 시간 뒤에 있는 경기인데 어, 요 이제 그 경기에 경기에 안 나온다 라고 하면 이제 호날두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늘 이제 스타 선수고 팬들에게 엄청난 환호를 받지만 이번에 문제로 또 이 여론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호날두가 뭐 점점 더 이제 커리어의 막바지로 향해 가지만 실제로 지금 저 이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를 보면 유명한 선수가 많아요. 알 이티하드도 뭐 무사 디아비, 그리고 뭐 다닐루, 파리 생제르맹에 있던 선수죠. 그리고 베르바인, 아우아르, 파비뉴, 라이코비치, 우리가 월드컵에서 선방 엄청 했던 선수죠. 감독은 콘세이상. 그래서 이제 그 사우디 리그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어떤 한 팀에만 이제 막 스타 선수들이 몰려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팀에, 어, 내 팀에 집중적으로 이제 진짜 유럽에서 뛰던 심지어 굵직굵직한 선수들이 꽤 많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호날두가 이렇게 또 안 좋은 이제 이런 리그와 척을 지는 이런 이제 일들이 계속 좀 길어지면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루머가 이번 시즌 끝나고 호날두가 유럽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엠엘에스로 갈 수도 있다. 아, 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제 마지막 경기가 언제 있냐? 오월 이십이일에 끝나거든요. 오월 이십이일. 이때가 마지막 라운드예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유럽하고 일정이 똑같죠. 팔월에 시작해서 오월에 끝나는데 이때 끝나면 월드컵이 있고, 그리고 월드컵 끝나고 나서 호날두가 엠엘에스로 가던가 아니면 이제 유럽으로 가던가 사우디 무대를 떠날 가능성도 존재한다. 근데 다만 여기서 이제 문제는 지금 이제 호날두가 그냥 이제 그 사우디에 있는 게 아니라 사우디 축구의 그 홍보대사예요. 그리고 이제 호날두가 심지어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공삼사 월드컵을 또 지금 예정이 돼 있잖아요. 어, 그 월드컵에 또 홍보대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사우디랑 이게 틀어지면 정말 어, 그렇게 호날두에게 투자했던 그 사우디의 그런 여러 이제 그런 투자 금액들도 홍보 효과가 잘 안 날 수도 있다.